된다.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뽕돌TV의 뽕돌입니다. 네, 오늘도 또 짬낚시를 하러 왔는데, 오늘 온 곳은요, 제가 올해 지금 27인데, 13년 전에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여기 도심 속에 있는 한 소류지를 몇 번 다녔었거든요. 근데 저는 고기를 못 잡고 오랜 친구가 가물치랑 붕어를 잡았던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네, 제 추억의 장소인데, 여기가 지금 물이 예전만큼의 수위가 아니고 많이 물도 빠지고 옆에 이 좌우 사이드로 이 떼짱이 엄청나게 가득 찼어요. 이 부들이 완전 진하게 완전 촘촘하게 자라가지고 낚시하는 사람을 수년 전까지만 해도 못 봤었는데, 원투 낚시 빼고요. 근데 최근에 한번 여기 지나가면서 보는데, 와, 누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그냥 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언제 한번 올까 올까 했다가 드디어 오늘 오게 됐네요. 일단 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게 주위가 다 도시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물길도 어떤 분이 내놓으시고 이렇게 구조물을 두셨는데, 근데 이걸 뭘 안 한가 봐요. 그래서 저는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니까 저는 오늘 여기 그냥 올라가서 이거 만드신 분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laughs> 짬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왼쪽 골창에다가 하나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못 넣어요. 여기는 딱 봐도 못 넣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고기 끌어올라면은 엉킬 것 같아서 저기 골창에 하나, 그 다음에 이 가운데에다가 2대 내지 3대 정도 넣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준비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여기 장소 좋은데요? <laughs> 아, 너무 한적하니 좋습니다. 사람도 없고. 지금 고기들이 여기 지금 가에서 노는지 물거품이 엄청나게 생겼어요. 지금 수온이 그만큼 따뜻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글루텐을 또 이 글루텐을 사용해 볼 겁니다. 여기가 예전에 자생새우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기억이 옥수수 말고 지렁이나 뭐 새우, 그 다음에 뭐 이런 글루텐 종류 어분 들어간 거, 신장떡밥 그런 거가 여기서 잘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신장이나 뭐 그런 건 없으니까 저는 오늘 이거 새우 이 글루텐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보통 일반 낚시하면은 다 이렇게 시간이 많으니까 다 준비를 해놓고 이렇게 미끼를 투척하고 하는데, 이렇게 짬낚시 할 때는 무조건 저는 찌 맞출 때 계속 그냥 글루텐 달아가지고 맞춥니다. 계속 집어. 그래야 좀 더 빠른 조과를 볼 수 있어요. 뭐 그게 가장 뭐 지금 제가 짬낚시 하면서 요즘 좀 잡았잖아요. 운이 좋아서 그 효과를 좀 볼 수 있어요. 더 잡을 수 있는 효과를 볼 수가 있죠. 집어를 계속 해놓는 거는. 오늘은 좀 부드럽게 할 겁니다. 집어가 되도록. 근데 여기가 분명히 잔챙이가 많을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는 여기가 토종터였거든요. 외래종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쩔 줄 모르겠는데 너무 오래전이다 보니까 담가보면 알겠죠. 좀 부드럽게 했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숙성 해놓고. 아따, 느낌 좋네. 아, 근데 여기서 끌어내려면 머리 아프겠네. <laughs>
고기 잡혀요?
아유, 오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네, 지금 사사칸 때도 지금 넣자마자 뭐가 건들기는 하네요. 이야, 뭐 사정없이 들이받아버리네. 아마 지금 붕어들이 산란을 하고 나서 피리들이 지금 알 뜯어먹으려고 막 들어와가지고 해지기 전까지 놀고 있나 봅니다. 지금 보니까 정확히 2.8칸 때는 한 1.45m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44칸 때는 1.8m, 그 다음에 48칸 때는 한 2m 나오고 있습니다. 수심이.
계속해서 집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람도 없고 아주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우와, 나왔다. 우와, 붕어 이쁘다. 우와, 붕어 진짜 이쁩니다. 우와, 보이십니까? 완전히 황금색이네요. 와, 붕어 진짜 이쁩니다. 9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와, 찌올림 이쁘네.
걔한테는 한국 사람이 엄청 반가울 거 아니야. 소소하니까. 그 지금 먹는 거 사이트 갔거든. 돈이 없지 어디서 뒤질 뻔했어. 얘 안 먹으려고 모르겠어.
우와, 찌 들었다. 찌 들었다. 와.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지금 가장 오랜 친구가 바로 앞에 살아가지고 저 배고플까 봐서 도시락을 싸와가지고 지금 뒤에서 도시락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물어봤네요. <laughs> 엄청 뛰어왔는데도 와, 진짜 찌 이쁘게 올립니다. 하, 여기 진짜 예술이네. 와. 오케이. 그렇다. 와, 뚝배기 감아갖고. 근데 살짝 풀어주고. 오케이. 나왔어. 오케이.
우와, 월척 나왔습니다. 월척. 네, 지금 바로 계측해 보겠습니다. 와, 오, 시큼합니다. 입술 딱 대고 31 나옵니다. 31. 월척 나왔습니다. 와, 이쁘다 이뻐. 오케이. 아, 빠졌다. 아, 이런 이런. 끌림이 잘 안되네. 안된다. 오케이. 됐어. 오케이. 한 마리 또 나옵니다. 와, 얘도 사이즈 크다. 와, 이쁘다. 큽니다. 우와. 야, 월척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딱 봐도 월척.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진짜. 와, 고맙다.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측해 보겠습니다. 아, 입술 딱 대고. 와, 입술 딱 대고요. 딱 30.3 나옵니다. <laughs> 딱 턱걸이 월척이네요. 와, 좋다. 붕어 진짜 이쁩니다. 13년 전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기가 물이 들어오는 물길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고여있는 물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가 마른 적도 없고 물을 유입한 적도 없어서 왠지 아직까지 토종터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앞으로 1시간만 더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갈도 아니고 뻘인데 입이 한정적으로
네, 현재 시간 11시 59분입니다. 아이고, 원래 11시까지만 하려 했다가 너무 기대감에 더 했더니 오히려 손해봐버렸습니다. <laughs> 아, 이제 전부 대겠고요. 이제 고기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게 여기 이 상태로 있었는데 제 뒷꽂이였습니다. <laughs> 네, 여기 한번 볼게요. 우와, 시꺼먼 거 봐. 먹겠습니다. 오늘 월척 투수랑 아홉치 한수 했네요. 아, 이쁘다. 와, 다 진짜 검하고 황금색이네. 와. 예. 됐어. 와, 진짜 이쁘다. 네, 오늘 최대 31, 그 다음에 밑에 턱걸이고요. 이 녀석 28입니다. 아이고, 오늘 짬낚시가 성공이네요. <laughs> 이제 방생하겠습니다. 가라. 와, 물에 넣으니까 더 검하네. 하. 안녕. 아. 네, 이제 고기도 방생하고 저도 지금 다 챙겨가지고 차에 다 실어놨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짬낚시가 대성공적입니다. <laughs> 그래도 월척 두 마리 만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손맛도 좋았고요. 근데 찌올림도 정말 기가 막히고 제가 헛챔질을 좀 하긴 했지만 그래도 찌올림이 너무 예뻤습니다. 여기는 두고두고 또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제 내일 출근에 지장 안 가도록 이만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뽕돌TV의 뽕돌이었습니다.